안녕하세요. 책을 많이 봐서 아가리를 잘 터는 것이라고 오해를 받고 있는 의혹투성이 유튜버, 책을 읽지 않는 북튜버 김알파카입니다. 일단 시작에 앞서서 이 영상 보실 필요 없는 분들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 고학력자들, 제 채널은 고학력자들 그리고 고소득자들은 볼 필요가 없어요. 왔던 길로 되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수능 본지 얼마 되지 않은 수험생 여러분 또는 재수생, 삼수생, N수생 분들은 이 영상 보지 마세요. 원서 났어. 가서. 그리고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옛날에 자이든 타이든 공부를 못했어. 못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내려놓은 거지. 근데 나이 먹고 나니까 이제 뭔가 좀 책이란 걸 읽고 싶고, 근데 막상 책을 펴면은 막 졸립고 뭔 소린지 모르겠고 그런 사람들 보세요. 오늘의 주제 바로 책입니다. 가끔 제 댓글로 책을 소개해달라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제가 지적인 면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? 제가 책이랑 상당히 거리가 <laughs> 먼 사람인데 그런 이거 야매 저도 유튜버인데 왜 자꾸 책을 <laughs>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더러 이제 이빨을 잘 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거는 책을 많이 읽어서일 거야 라고 아마 짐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은 순전히 오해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이유는 이빨을 털어가지고 돈 버는 직업 있잖아요. 교수님이라든지 강사, 선생님 이런 분들. 그런 분들은 입을 털기 위해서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어야 해요. 항상 똑같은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독서로 그런 곡간을 채우는 거죠. 이게 주댕이 털 곡간을 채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빨을 어느 정도 털 줄 아는 사람이 책을 많이 읽는 것이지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원인하고 결과가 뒤바뀌었는데 책을 많이 좋아하고 아주 많이 읽는 사람들 중에서는 눌변인 사람이 많아요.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제가 사실 부끄러워요. 제가 30대 이후로는 책을 끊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진짜 많이 보시는 분들은 따로 계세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굉장히 우습게 들릴 수도 있겠어요. 그런 분들에게는. 제가 사는 게 힘들고 또 인생에 현타가 왔고 그래가지고 독서는 저에게 어떤 사치스러운 취미랄까? <laughs> 그런 상황이고, 그리고 학생이 교과서 읽는 것, 문제집 푸는 것 이런 거 독서 아니죠? 그리고 저도 DIY 만들기나 수예 관련된 책을 읽는 것은 이거는 독서 아닙니다. 그거는 그냥 나의 <laughs> 과제고 해야 될 것들, 그러니까 나랑 관련 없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읽어야 진짜 독서라고 할 수 있죠. 최근에 읽은 거는 언제 읽었지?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2020년 후반에 읽은 책은 홍차 수업이라는 책이 있어요. 1권, 2권으로 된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갑분싸 책 소개 타임이 됐는데 이렇게 두꺼운 책인데 이게 한 권 더 있어요. 이거 1권이고 2권이 따로 있는데 제가 뭐 뒷광고로 뭐 책을 홍보하고 그런 건 아니고 이거 굉장히 유명한 책이고 많은 분들이 보신 책이고 나름 홍차 업계에서 스테디셀러입니다. 홍차에 관한 무슨 역사라든지 뭐 유래 그런 잡다한 지식들을 얻기 위해서는 좋아요. 약간의 에세이적인 그런 것도 있고 하면서 자꾸 얘기가 막 새는데 아무튼 일단은 막상 책을 안 읽던 사람이 읽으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어려움이 있죠. 잠이 와. 잠이 술술 오는 거지. 그리고 이해가 안 돼. 도통 읽어도 이해가 안 가고 일단 페이지가 잘 안 넘어가죠. 그것은 책 읽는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당연한 겁니다. 여러분들 이제 여기 우동살이, 아니, <laughs> 뇌가 뭔가 큰 잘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훈련이 안 돼 있을 뿐이에요. 여러분의 뇌는 멀쩡합니다. 예? 그리고 이 영상 내용은 특정 책을 <laughs> 추천하는 게 아니라, 나 이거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내가 읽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뭐 여기 관심 없으면은 이 책을 읽을 필요가 전혀 없죠. 예. 아무튼 저는 어떤 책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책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읽을 수 있나 그 훈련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컨텐츠를 하기 전에 내가 살면서 어떤 게 도움이 됐더라? 이렇게 기억을 더듬어 봤어요. 이빨을 닦으면서 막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. 이 갸꿀팁이. 응? 여러분, 저의 지극히 얇고 넓은 습자지 수준의 그런 그 지식의 원천 제가 공개합니다. 그것은 바로 수능 비문학 기출문제집. 너무 어처구니가 없다고요? 죄송합니다만 제가 어떻게 도움을 받았는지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옛날 수능 위주로 보시기 바래요. 난 풀라는 얘기 아니라 그 비문학 쪽에 그 지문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풀 생각하지 말아요. 뭐 풀어봤자 여러분이 저기 30, 40 먹고 대학 다시 갈 거 아니니까 그냥 글씨만 봐요. 글씨만. 요즘 수능은 너무 지문이 길고 난해해요. 그래서 그냥 최대한 옛날 걸로 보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일단은 제 훈련 방법은 돈이 들지 않아요. 왜냐면 한국교육과정평가원 그 무슨 다운로드 받는 데가 있어요. 거기에 과거 수능 기출문제가 다 업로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프린트해서 쓸 수 있고요. 일단은 이제 내용이 흥미롭죠. 제가 특정 음악을 듣는 게 아니라 라디오만 듣는다고 했잖아요. 그 이유는 이게 제 취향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랜덤으로 틀어주는 거예요.
그러니까 모든 장르가 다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뭐 여기서 어려운 거는 솔직히 스킵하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보고 아, 이거 좀 흥미로운데? 뭐 이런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이제 전 과목이 다 들어있어요. 사회, 과학, 뭐 인물, 예술, 기타 등등, 시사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러니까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어봤단다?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분량이 적어요. 이게 지문 하나가 뭐 금방 읽잖아요. 책 한 권을 언제 다 읽어, 바빠 죽겠는데. 책 한 권 빨리 읽으려면은 제가 봤을 때 책 두께에 따라 다르지만 한 4-5시간 그렇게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도 어려운 책은 좀 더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이 임팩트 있는 부분만 읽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장점이라면 여기 발췌된 그런 책 자체가 뭐 청소년이나 뭐 대학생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필독서 목록이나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나라에서 인정한 필독서 목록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자기가 읽다가 아, 이 부분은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 책을 찾아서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아주 상당히 경제적이죠. 괜히 책 샀다가 책장에 장식하지 말고. 예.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해설이 존재합니다. 그런 그 기출문제집 엮인 문제집 뒷부분을 보면은 해설 부분에서 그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좀 어려운 거라도. 그리고 글 읽는 능력을 이제 기초부터 기를 수가 있습니다. 뭐랄까, 책과 친해지기 위한 전 단계? 처음부터 두꺼운 책을 읽으면 딥 슬립이 옵니다. 예. 그래서 짧은 글을 파악하는 능력을 기르고 그 다음에 뭐 좀 더 어려운 내용, 좀 더 긴 내용을 도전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글을 읽을 때 어디에 포인트를 둬야 되는지, 어디에 주제가 들어있는지, 또 그리고 데이터 분석 요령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토막 지식 수준을 올려줄 수 있어요. 이게 짧은 글에서도 알짜 정보가 많거든요. 여기서 얻은 지식이 아주 유용해요. 괜히 있어 보인 척 할 때도 좋고, 뭐 다른 책을 읽을 때 응용해도 좋고, 뭐 퀴즈 맞추기, 그런 퀴즈쇼 같은 거 보면은 맞출 수 있어. 그리고 이 잘난 체를 할 수 있단 말이야. 깊이가 없어도 얼마나 잘난 척해. 얼마나 잘난 척하냐고. 잘 알지도 못하면서. 그러니까 결론은 기본이 중요하단 거예요. 이제 이 얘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자기계발서 읽지 말란 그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거기도 여지없이 쌉소리 댓글을 달고 있더군요. 입금해. 어? 입금도 안 하고 확 씨. 그리고 어떤 쌉소리를 한 사람이 있었냐면, 그러니까 저더러 이제 너는 그렇게 책을 읽어서 그 자산으로 아가리 터는 유튜브를 하면서 남들 책 못 읽게 하는 건 그거는 이제 모순이 아니냐 뭐 이렇게 아주 일침을 놓으셨더라고. 아주 따끔하게. 아, 이거 따가워라. 근데 모든 책이 자기계발서입니까? 아, 영상 똑바로 보라고. 광고까지 다 보고. 너 막 뚱딴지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. 내가 읽은 모든 책이 자기계발서냐고. 그거는 아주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일 영양가 없다고 느껴진 것도 바로 그런 책들.
이 일침충들이 아주 그냥 부글부글 대는 그런 것들 말이죠. 아무튼 쌉소리 하고 싶으면 이 먼저 입금하고 눈깔이 달렸으면은 동영상 좀 꼼꼼히 보고 작성하렴. 응? 뭐 이렇게 눈깔을 이렇게 심미적인 이유로 달고 다니는 건가요? 제발 눈깔 똑바로 보고 동영상 설명 입금하라고 해놨으니까 쌉소리 일침은 입금하고 작성해주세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컨텐츠를 제가 생각해 본 게 그 제레드 다이아몬드 할아버지의 총균쇠 엄청 두꺼운 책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효과적으로 읽을까 그걸 해보려다가 내가 그 책을 집에 두고 왔네? 그러니까 이사 올 때 못 챙겨왔어요. 제가 그런 것까지 챙겨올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. 빤스나 챙겨오면 다행이지. 응? 그리고 이제 저작권 문제가 걸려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출판사에다가 뭐 미리 연락을 해본다든가 뭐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모르겠어. 그리고 책도 다시 사야 될 것 같고 굳이 이 컨텐츠를 내가 해야 되나? 저는 이제 아가리만 터는 그런 초저가 가성비 갑의 채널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